우리 구역적 성경 공부 잠시 하겠습니다. 우리 주보를 참고하시고 세상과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원고와 또 구역 문제가 주보에 실려 있지요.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7절을 본문으로 합니다. 우리 주보 속에서 8가지 질문을 제시를 했습니다. 보겠습니다. 1번입니다. 엘리야라는 이름은 우상숭배의 죄악이 넘치는 아합왕 시대의 외침이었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무엇인가요? 설교문에서 찾아보시라. 뭐지요? 나의 하나님은 여호와시다. 엘은 하나님이거든요. 리 나의입니다. 소유입니다. 나의 소유격입니다. 엘리, 엘리, 엘리. 응? 나의 하나님, 야, 야웨. 응? 나의 하나님은 여호와시다 라는 이 뜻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북방 시돈왕 엣바알의 딸로서 이스라엘 아합왕의 황후가 된 사람은 누구인가요? 누구지요? 유명한 악녀 이세벨이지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이스라엘을 죄악으로 이끈 아합왕의 죄는 무엇인가요? 네 가지를 설교문에서 한번 찾아보시라. 아합왕의 죄입니다. 첫째는 이스라엘 역사에 악의 선봉에 선 사람이다. 두 번째는 이방인 시돈 왕의 딸 이세벨을 왕으로 삼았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고 백성을 괴롭혔다. 넷째는 바알 숭배를 이스라엘의 국교로 삼았다. 이건 국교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예, 왜냐하면은 국교가 되면은 그 종교 외에는 다른 종교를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로마 제국 시대에, 예? 그랬지요. 국교가 되면은 그는 아주 무서운 것입니다. 바알 숭배를 이스라엘의 국교로 삼았다. 그러니까 여호와 종교는 이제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목숨을 내놔야 되는 거지요. 네 번째 질문입니다. 땅에 비를 내리고 생산력을 주관한다는 근동지방의 풍요의 신은 무엇인가요? 바알입니다. 예, 이게 바알은 풍요의 신입니다. 비를 주장을 하고 곡식에 열매가 맺게 하는 것.
이게 바알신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농경사회에서의 이 농사는 이거는 뭐 가장 큰 일 아닙니까? 바알 숭배는 이제 고대 근동 지역의 이제 주신입니다. 주신. 주신이고 이제 보조신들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아세라신 이렇게 이제 바알이 가는 곳마다 이제 보조신들이 따라다닙니다. 그 바알 숭배, 아세라 숭배. 그리고 엘리야가 저 갈멜산에서 영적 전투가 벌어질 때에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와 다 모이라 이거죠. 나는 여호와 이름으로 가겠다. 이렇게 바알과 아세라. 바알은 주신, 응? 그 다음에 아세라는 부속신, 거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땅에 비를 내리고 생산력을 주관한다는 근동지방의 풍요의 신은 무엇인가요? 바알이지요. 그 다음 다섯 번째입니다. 땅에 비를 내리고 풍요를 주관하는 참신은 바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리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인가? 열왕기상 17장 1절이지요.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비와 이슬은 바알이 주장하는 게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이 주장한다 이거지요. 응? 내 말이 없으면은, 응? 응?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아니하리라. 3년 6개월 동안. 이거는 이건 기적이 아니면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그냥 가뭄 정도가 아니고 뭐 한 달만 비가 안 와도 지금 아우성을 치는데 1년이 아니고 3년 6개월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의 산천초목은 다 말라버리는 겁니다. 그런 지경. 그러니까 누가 신이냐 이거죠. 아세라 바알이 신이냐? 그럼 누구 그 신에게 해봐라 이거죠. 여호와께서는 엘리야를 보내갖고 알려라. 아합왕에게 얘기해라. 내 말이 없으면은, 응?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는다. 응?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는다. 그럼 참신이 누구냐는 거죠. 바알이냐? 여호와 하나님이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할 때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어디에 숨겼으며 무엇을 통하여서 아침과 저녁에 떡과 고기를 먹이셨나요? 어디에 숨겼지요? 그릿 시냇가. 그리고 무엇을 통해서 떡과 고기를 먹이셨나요? 까마귀 들입니다. 한 마리가 아니고 까마귀 들을 동원해 갖고 먹이셨습니다.
자, 7번입니다. 현대판 아합왕의 시대를 사는 성도들이 세속주의의 수장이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설교문에서 네 가지를 한번 찾아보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그래야 현대판 아합주의, 세속주의에 빠지지 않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다음 빈칸을 채워보세요. 빈칸 채우는 문제가 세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설교문에서 나오는 문장입니다. 성도가 무엇을 믿고 그대로 행하면 결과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무엇을 믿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행하면 결과는 하나님 책임진다 라는 겁니다. 두 번째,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은 엘리야가 그랬던 것처럼 무엇을 이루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설교문에서 우리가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엘리야가 지금 아합왕에게 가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와 이슬이 내리지 않는다. 이 말을 감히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어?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안 내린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입을 통해서 얘기하는, 마지막에 비 오는 것도 엘리야의 입을 통해서 말합니다. 참 이거는 과학적으로 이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 믿고 가서 말하라 이거지요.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진다. 자, 엘리야의 이런 삶은 뭐냐 이거지요. 응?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이었다는 거지요. 두 번째 질문이었지요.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은 엘리야가 그랬던 것처럼 무엇을 이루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골로새서 2장 25절에도 그렇게 얘기했지요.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마지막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반드시 자신의 말을 들고 나가는 자의 무엇을 책임집니다? 결과를 책임집니다. 오늘도 성도들이 믿음으로 살고 무엇을 이루는 사명에 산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사명에 산다면은 그리 시내가의 기적을 체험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성도를 무엇하신다? 지켜 보호하십니다. 설교문 속에서 나오는 결론의 문장이었습니다. 우리 구역 식구들과 더불어 영의 교제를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됐으면 합니다. 기도합시다.